<laughs> 어, 밀린다 밀린다. 어, 밀린다. 어. 자, 여러분들 저 종합장이랑 필기도구 챙겼나요? 제도샵 챙겼어요? 골드 플레 사이 구간에 있는데 요 구간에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어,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
얌얌님 로스트모발 대기열 걸려서 머리 안 나는 것.
예. 보이시죠? 최근 사이온 칠 승 이 패, 케이디에이 일, 일이 안 돼요. 근데 칠 승 이 패. 이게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멍청한 건 욕이잖아. 내가 볼 땐 사진 엎드리에 길을 걷고.
철거 사이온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트롤하고 이러면은 진단 말이야 게임을. 근데 이건 이겨. 아 진짜로 이기면서 막 할 수 있어. 막 하면서 이길 수 있어. 어 상관없어요. 죽으면 그만이에요. 자, 철거 한번 돌려주고요. 좀 올 텐데 이럴 때 우르곳이 로밍이라도 한번 가주면 개 thank you야 진짜로. 궁 써서 빨리 합류. 이렇게 궁만 써도 자기한테 자기한테 오는 줄 알고 갱으로 쓴 그런 효과 볼 수 있어요. 자, 이거 따기만 해도 돼요? 아, 필요 없어요. 필요 없어요. 필요 없어요. 다 밀어요. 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일부러 죽은 거예요. 예. 잡고 죽을라 그랬는데 아니에요. 나 실수할 뻔했다. 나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킬 먹으면 안 돼. 제일 중요한 거는 철거 사이온 할 때 킬 먹으면 안 돼요. 킬 먹으면. 해주고 없고 용 먹었고 나이스. 아, 기다려요. 어, 괜찮아요. 어, 인내심 갖고 대기해요. 음, 담배도 한번 펴주고, 음. 커피도 한잔하고, 음. 칠병 딱 모인 거 사고 가주면 돼. <laughs> 아, 현창씨 왜 그럴까? 아, 진짜. 가자! 이번엔 bottom 밀어야 돼. bottom 밀어야 돼 이번엔. 그래 그래 잘하고 있다. 그래 이러 그래 진작에 이러는 거 했어야지. <laughs> 밀었어 이 새끼들아. 사먹잭이다. top 밀었어? 나이스. 저거 터져라. 나이스! 야, 밀었어!
이마트로 쓴 돈으로 출발하기 전에 라인에 나가시면 안 됐을까요? 그렇게 힘든 일이었을까요?
<laughs> 어, 밀린다 밀린다. 어, 밀린다. 어. <laughs>
님 같은 시장 이십 년에 이거 혼자 보면 조용해졌다.
<laughs> 주로 주로틸 센 거 봐.
진짜 십육 데스하고 캐리하게 생겼네.
<laughs>
킬스타일랑 상황이랑 완전 반대.
수고, 어, 수고. <laughs> 수고. 어, 명예 바닥구연. 이 게임은 원래 타워 미는 게임이라서 아, 뭐 킬에 막 이렇게 연연하고 얼마인데, 아, 타워 미는 게임에 타워 미는 킬 모르고 아까 십사 킬하고 게임 이겼어요?
대로 일킬도 안하고 넥서스 밀고 이길 수 있어요. 운영으로.
졌어요. 어.